본문 오 시작해 봅시다. I was on the last question. 나는 마지막 문제 풀고 있었대. 마지막 문제 중이었다는 얘기는 마지막 문제를 풀고 있었대. When I saw that. 내가 that절을 보았을 때 접속사 that입니다. When I saw that 엠마가 had her smartphone under the table. 테이블 아래에 스마트폰 두고 있는 걸 알았을 땐 마지막 문제를 풀고 있었던 중이었대. She was looking at it. 엠마는 핸드폰을 보고 있었대. And 그리고 did not hear. 듣지 못했대. 일단 did not hear가 동사인데, 동사인데 이 hear가 무슨 동사? 지각동사로 쓰였어요. 지각동사는 오형식이지. O, 오씨인 겁니다. 그렇죠? 지각동사는 O와 오씨와의 능동수동을 따져야 돼. 능동일 때 원형 ing, 수동일 때 피피가 나오거든. 그러면 미스터 판단스키가 walking 걸어왔으니까 이 둘은 무슨 관계? 능동의 관계지? 그래서 ing를 쓴 겁니다. 알겠죠? O가 오씨 하는 걸 들었다. 미스터 판단스키가 walking quietly. 얘는 얘 꾸며주는 부사야. 조용히 up to her table. 그녀의 테이블 쪽으로 조용히 다가오는 소리를 듣지 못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휴대폰을 엠마가 휴대폰을 보고 있고 미스터 펜덴스키가 엠마 있는 테이블 쪽으로 조용히 걸어가고 있었다는 얘기인 거야. 요거 O, OC 지각동사 OC ing 나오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He said nothing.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대. 엠마는 looked up. 올려다 보았대. comma surprised. 자, 일단 이 피피가 이렇게 나왔는데 얘는 지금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자, 이게 원래 뭐였냐면은 엠마는 위를 올려다보고 and 그리고 she was surprised 였어. 원래 이 문장. 원래 이거였어. And she was surprised. 그리고 그녀는 놀랬다. 근데 분사구문은 접속사 지우고 주어 같아서 지우고 이 was를 뭘로 고치는 거야? being으로 고치는 거지? 근데 being은 뭐야? 거의 백 퍼센트 생략하거든. 그래서 뭐만 남은 거야? surprised만 남은 겁니다. 아시겠죠? 엠마는 위로 올려다보았고 surprised, 놀랐습니다. He, 미스터 판덴스키는 pick up her exam paper, 시험지를 집어 들고는 and pointed to the door, 문을 가리켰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시험지를 딱 들더니 나가, 꺼져 이런 얘기겠지 지금. 그죠? 어, 무섭다 분위기가 지금. It was no use trying to hold back. 앞에도 한번 나왔었던 표현이죠. It is no use ing. 뭐뭐 해도 소용없다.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야. 꼭 익혀놔야 돼. 과거라서 it was no use trying to. Try to 부정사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였지. 노력하다 애쓰다. 그럼 결국 합치면 뭐야? hold back이 참다, 억제하다 이런 뜻이야. The tears, 눈물을 참으려고 노력해도 소용 없었다. It is no use ing. 뭐뭐 해도 소용없다.
이거 다시 한번 적어보세요. 워낙 중요한 표현이니까. She could not help crying. 중요한 표현들이 연달아 나오네. 잘 봐. Cannot help ing. 시제가 과거야. Could not help ing 하면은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다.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다. 이거야. Could not help ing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같은 표현들이 있거든. 같은 표현 뭐가 있냐면 적어 놓으세요. 자, 같은 표현 뭐가 있냐면은 could not help but 뒤에 이건 원형을 써야 돼. Cannot help는 ing잖아. Could not help but 원형을 써야 돼. Cry를 써야 된다는 얘기지. Cry. 그지? Cry. Cry를 써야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해, had겠지. 과거니까. Had no choice but 이번엔 to 원형을 써야 돼. To 원형 이렇게. To cry를 써야 된다는 거야. 잘 봐. Cannot help 뒤에는 ing를 쓰고 cannot help but 뒤에는 원형을 쓰고 have no choice but 뒤에는 to 원형을 써야 되는 거야. 지금 시제가 과거라서 다 could로 had로 바꾼 것 뿐입니다. 다 뜻은 뭐라고? 뭐뭐 할 수밖에 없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뜻이야. Ing, 원형, to부정사 꼭 구별해서 외우셔야 됩니다. 변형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그녀는 울 수밖에 없었대. Then 그리고 나서 she made her way to. Make one's way to 하면 뭐뭐로 나아가다잖아. 뭐뭐로 나아가다. 그녀는 교실로 갔대. 교실로 나아갔대. As everyone watched her. 모든 사람들이 엠마를 보고 있었을 때 I felt, 나는 느꼈대. 잘 봐봐. Feel. 이거. 이게 O가 되고 turn이 오씨가 되는 겁니다. 왜냐면 얘가 지각동사야. 지각동사. 지각동사 오형식이잖아. O하고 오씨와의 무슨 관계? 능동. 수동을 따져야 되는 거거든. 이 둘이 능동이야. 능동. 따라서 뭐가 나온 거다? 동사 원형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럼 잘 봐. O가 오씨 하는 걸 느꼈다야. 나는 나의 모든 frustration, 불만이 turn to pity, 동정으로 바뀌는 걸 느꼈다. Feel O, 오씨, O가 오씨 하는 걸 느끼다야. 다시 나는 나의 모든 불만이 turn to pity, turn to는 뭐뭐로 바뀌다잖아. 동정으로 바뀌는 걸 느꼈다. 능동이라서 원형을 썼다라는 거. 아우, 어떡해. 그 다음 단원이 너무나 기다려진다. 자, 이렇게 해서 본문 몇이지? 오지? 본문 오 마감.